Whatever it takes.
볼크가 아니라서 또.
얘 자이로도 안 해놨어.
아, 왜 이렇게 회사에 문제가 맨날 많은 거야.
이걸 찍자. 이걸로 찍자.
이거? 이게 화강이 안 좋아, 이걸로.
아, 이게 세계 최초로 지금 전 세계 최초로 보고 있습니다.
올렸어. 손혜석은 안 나와서 배정남 씨와 덕후들. 어? 배정남 씨와 덕후들.
배정남 그 뭐야?
배정남. 존나 뻔뻔해졌어, 진짜. 유튜버가 사람을 바꾸네. 아, 이거 진짜.
아우, 졸려.
어?
어우.
아. 근데
아침부터 먹방이야.
흘리면서 먹어. 이렇게 하면 찍히는 거 있는 거야?
저는 드디어 세계 최초
아, 되게 뻔뻔해졌어.
어벤져스를 보러 갑니다.
되게 뻔뻔해졌어.
<laughs> 이렇게 맞지.
되게 뽑았어? 최초?
시작해간다. 안녕하세요. 야, 니가 해.
7번?
어디?
7번. 저기
어벤져스 두고 16,000원. 피규어 두 개 선택할 수 있고요. 헐크랑 아이언맨 선택했습니다.
이거 헐크가 그러니까 무조건 나온다는 얘기네.
이거 다 먹었는데 버리지도 말래. 두고 해서.
아니, 그러니까 헐크가 나온다는 얘기 아니야.
회사 진열대에다
피규어가 있다는 얘기는
헐크가
나온다는 얘기네요.
헐크도 나오고 프로페서 헐크 3피스
피규어에.
무조건 나온다는 거지.
그치.
K 11, 12, 11, 12, 13.
놓고 왔네. 아, 이놈의 새끼. <laughs> 화장실이 급해서 그만.
야,
화장실 한 번도 안 갔네. 와.
화장실 저희 한 번도 안 갔습니다. 화장실 안 갔어. 성공. 3시간짜리였나?
근데 3시간 느낌은 아니었어.
그치.
되게 빨리 간 것 같아. 나는 사실
학생들
드디어, 네, 끝을 봤습니다.
뭐 아쉽네요. 네.
아쉬워. 친한 친구를 떠나보내는 듯한 느낌?
그렇죠.
Phase 4가 있으니까.
그렇지. 자, 타노스한테 한마디.
아, 많은 게 달라질 것 같아.
어?
얘기할 수가 없지. 다 스폰데 뭐.
아니, 소감 얘기하는 거지.
소감, 느낌. 느낌?
느낌 얘기하는 거지. 당연히 스포하면 안 되지. 왜 안 하고.
아, 되게 잘 만든 것 같아.
잘 만들었어.
그러니까 우리가 막 저건 어떻게 하지, 저건 어떻게 하지 이런 것들을 다 만들어놨어.
아, 그치. 말이 되게.
말이 되게 다 만들어놨어. 그러니까 그것도 그런데 나는 요번 거에서 그 각 캐릭터들의 그 특징이 너무 잘 살아난 거야.
아, 맞아.
그것도 되게 짧은 시간에 막 다 해놨어 애들이. 아, 밸런스도 짱이었고 사실 밸런스 그것도 야 저렇게 만들어 놓네 막 이러면서 이런 것도 아
밸런스를 잘 맞췄어. 나 화장실 가야 돼.
나이키를 그거. 아, 뭘 화장실을 가, 말.
눈물도 찔끔 났고요. 3시간을 정말 3시간처럼 안 느껴지는.
이거 스톤을 보여줘야지. <laughs>
3시간처럼 안 느껴지는. 정말 후딱 가는. 근데 대신 후폭풍이 있어. 갔다 오고 나면은, 영화가 끝나고 나면 화장실 갑자기 급해져. 그런 후폭풍이 있긴 한데, 아, 저는 <laughs> 그게 느낌이야.
이상한 헛소리를 하고 있어. 느낌이 어땠냐고요?
오줌이
생리적,
아, 이상한 헛소리만 하고 있어.
아니 화장실에 가고 싶다 이게 느낌인가 보지.
그래, 생리적인 느낌 얘기하는 거 물어본 거 아니야?
아니, 아니, 아니.
화장실에 가고 싶다 이건가 보지.
생리적인 느낌이 그렇어. 저는 지금 화장실을 갑니다. 화장실.
화장실.
정보 하나만 줘요. 쿠키.
화장실. 이게
기분이 좀 묘해.
그렇지.
이게 막 뭔가 막 아 시원한 느낌은 아니야. 뭔가 좀
그러니까 되게 찜찜하지.
이게 뭔가 연인을 떠나보내는 약간 그런 느낌도 있어.
이게 뭔가 막 시원한 느낌이 아니고 아, 분명히 재밌긴 재미있는데 좀 알았어.
그러니까 아, 괜히 좀.
왜냐하면 그 예고편에서 그 호크아이가 이거 들고 뛰거든. 막 그게 나와.